한국인들은 중국의 바다를 자기들 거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할걸요. 여기 MIT 국제해양자원 세미나에 중국인 교수가 한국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른 교수가 한국을 옹호합니다. 한국은 석유보다 훨씬 더 귀한 것을 가졌습니다. 당신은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 이해하지 못할걸요. 제가 증명해 보이죠. 과연 석유가 나오지 않는 한국은 어떤 것을 가졌길래 세계 석학의 인정을 받고 있는 걸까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T의 해양경제학 교수 중국인 장웨이린입니다. 제가 MIT 국제해양자원포럼의 거대한 강당에 들어섰을 때 마음속에는 설렘과 긴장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의자들이 줄지어 무대를 향해 놓여 있었고 무대 위는 밝은 조명으로 환하게 밝혀져 있었어요. 천장에는 푸른 파도와 두 마리의 돌고래가 감싸 안고 있는 지구본 로고가 그려진 배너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저는 상하이 연구실을 떠나 이렇게 먼 길을 온 이유를 곱씹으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곳에서 전 세계의 바다를 위해 의미 있는 연구를 공유할 기회가 왔으니까요. 중간쯤 자리를 찾아 앉자 주변 얼굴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대표들은 프로그램 북을 살피고 있었고 작은 무리로 나뉜 사람들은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공기에는 막 인쇄된 종이와 반들반들한 나무 냄새가 어우러져 있었고 가끔 명찰 클립 소리가 잔잔한 배경 소리를 깨뜨렸습니다. 정확히 오전 9시 사회자가 단상에 올라섰습니다. 차분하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참석자들을 환영하자 제 심장은 한 박자 늦게 두근거렸습니다. 그리고 첫 연사로 중국의 장하오엔 교수님을 소개하자 순간 체온이 내려가는 것만 같았어요. 저는 장 교수님의 연구를 존경하지만 그의 발언이 공정할지 걱정이 되었습니다. 장 교수님은 자신감 있는 미소로 마이크를 조정하셨습니다. 잠시 제 숨소리만 어렴풋이 들리더니 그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은 중국의 바다를 빌려 쓰는 작은 나라일 뿐입니다. 실질적인 자원도 없고 해운로 역시 전적으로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그 말은 마치 겨울 칼바람처럼 강당을 휩쓸었습니다. 뒤이어 정적이 흘렀고 저는 등줄기에 섬뜩함이 스쳤습니다. 양옆에 한국 대표들은 고개를 숙여 어깨를 움츠렸고 다른 나라 동료들은 불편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머릿속이 순간 하얘졌지만 곧바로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국의 항구들은 매년 수십억 달러의 물동량을 처리해왔고 세계 최대의 컨테이너선을 만드는 조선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장 교수님은 이 모든 사실을 외면하시는 걸까? 제가 입을 떼려던 찰나 강당 공기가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목이 바짝 말라 말을 삼켰습니다. 무대 위에 조명이 반짝이며 나무 무대를 환하게 비추고 교수님의 이마 위에 맺힌 땀방울조차 생생히 보였습니다. 그는 몸을 앞으로 기울여 말에 힘을 주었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연설을 마무리했습니다. 천천히 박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정중하되 어딘가 간소한 박자였지만 교수님께 권위를 부여하기엔 충분해 보였습니다. 한국 대표단은 여전히 말없이 앉아 있었고 저는 그들이 제 가슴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부끄러움을 느끼고 있는 건 아닐까 궁금해졌습니다. 가만히 허벅지 위에 손을 얹고 심장 박동을 가다듬으려 애썼습니다. 저의 첫 본능은 장 교수님의 거친 말에 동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감정이 아닌 데이터로 판단하는 연구자였습니다. 이 순간만큼은 달랐습니다. 의미 있는 연구를 공유하러 온 자리에서 편견을 묵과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의자를 꼭 잡자 머릿속이 맑아졌습니다. 학문은 사실에 기반해야 하고 편견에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훈련이 떠올랐습니다. 만약 아무도 발언하지 않는다면 제가 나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강당의 정적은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졌고 사회자가 질문 발언 시간을 알리자 모든 시선이 저를 향했습니다. 심장은 귀에서까지 울릴 듯 두근거렸습니다. 사람들은 제가 오만하다고 생각할까? 아니면 존중받는 토론이라 여길까? 손바닥은 땀으로 미끄러웠고 저는 삼키기 힘든 목을 간신히 넘겼습니다. 일어섰고 등을 곧게 폈습니다. 이 순간 침묵할 것인지 목소리를 낼 것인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제 이름표가 무거워진 듯 느껴졌습니다. 그 무게에는 강을 넘어 바다를 가로지르는 모든 배의 무게가 담겨 있는 것만 같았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마침내 말을 꺼낼 준비를 했습니다. 사회자가 응답을 요청하자 제 심장은 모두가 들을 수 있을 만큼 쿵쾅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노트를 가슴팍에 꼭 끌어안으니 페이지들이 삑삑 소리를 냈어요. 강당 맞은편에는 장하오엔 교수님께서 한쪽 눈썹을 살짝 치켜올린 채 앉아 계셨습니다. 마치 누군가 자신을 옹호해 주길 기다리는 표정 같았죠. 한국 대표단은 여전히 침묵했고 천장 조명 아래 그들의 얼굴은 창백해 보였습니다. 저는 자리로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손바닥은 땀으로 미끄러웠고 다리는 바람에 흔들리는 가느다란 갈대처럼 떨렸습니다. 상하이 연구실로 돌아가 익숙한 장비와 데이터 차트 사이에 안전하게 앉아있는 제 모습을 상상했죠. 하지만 숨을 곳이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제 머릿속은 한국의 해양 자원, 조선해운 통계에 관한 모든 사실들로 가득 찼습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제 방패였죠. 천천히 저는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중국인, 한국인, 미국인, 유럽인 할 것 없이 모든 눈길이 저를 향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무대 위 조명은 마치 우주선 착륙장의 스포트라이트처럼 저를 비추었고 손 안에 들린 노트가 손에서 미끄러져 반짝이는 바닥 위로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려 허리를 숙여 주워 올린 뒤 노트를 팔 아래로 소중히 끼웠습니다. 저 발언하겠습니다.
하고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발언이라는 단어가 제 입안에서 무거운 배의 용골처럼 느껴졌어요. 가쁜 숨을 고르고 마이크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나무 무대 위에서 구두 굽이 내는 탁탁 소리가 점점 더 크게 울려 퍼졌습니다. 장 교수님께서는 한국에 실질적 자원이 없다고 하셨습니다만, 하고 저는 목소리를 겨우 가다듬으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자원이란 반드시 땅이나 바다 밑에 묻혀 있는 것만을 뜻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국 대표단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분들은 고개를 숙인 채였지만 눈가에 작은 희망의 불꽃이 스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 마음이 제게 힘이 되었습니다. 부산, 인천, 광양항을 살펴보면 단순한 부두 이상의 무언가가 보입니다. 바로 관문입니다. 저는 강조하듯 손가락을 들어 올렸습니다. 2023년 한 해에만 한국은 7억 톤이 넘는 물동량을 처리했습니다. 이 숫자는 헌신과 혁신, 협력의 역사를 말해줍니다. 잠시 멈춰 뒤에 있는 스크린을 상상했습니다. 아직 슬라이드는 넘어가지 않았지만 머릿속엔 새파란 막대 그래프들이 해마다 높아지는 모습이 선명히 그려졌습니다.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앞으로 몸을 기울이는 장면도 떠올랐죠. 저는 관심을 잃지 않도록 계속 이어갔습니다. 한국의 조선소들은 길이 400m가 넘는 세계 최대급 컨테이너선을 건조합니다. 축구장 4개를 이은 것보다 긴 선박이죠. 상상해보세요. 그 배는 음식과 의약품, 기술을 싣고 전 세계를 누비는 떠다니는 도시입니다. 저는 흥분을 담아 미소 지었습니다. 관중석에서 웅성거림이 흘렀고 제 자신감은 점점 커졌습니다. 목소리가 한층 더 단단해졌죠. 바다를 빌린다고 표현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봅니다. 한정된 해안선을 힘으로 바꾼 나라라고요. 저는 장 교수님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교수님의 자신만만한 표정은 읽기 어려운 얼굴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좋아. 이제 주의를 기울이시는군요. 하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해안선과 항구와 선원을 존중합시다. 하고 저는 마무리했습니다. 바다를 빌리는 대신 지식을 나눌 때 우리는 모두가 이익을 얻는 세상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에서 물러나며 다리가 비로소 안정되었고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정중한 박수가 퍼져나왔습니다. 우레와 같은 박수는 아니었지만 진심이 담긴 박수였습니다. 저는 살짝 허리를 숙이며 시원한 바람이 스며드는 듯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말했고 들렸습니다. 저의 목소리가. 불이 어둑해지자 제 맥박이 마치 북소리처럼 가슴을 두드렸습니다. 저는 무대 가장자리에 서서 흔들리는 손가락으로 발표 리모컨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강당 안에는 정적이 감돌았고 어둠 속에서 관객들의 얼굴이 반짝이는 점처럼 떠올랐습니다. 장하오엔 교수님조차 필기를 중단하고 고개를 숙인 채 더 보려는 듯 몸을 앞으로 기울이셨습니다. 리모컨을 눌렀습니다. 빈 화면이 깜박거리더니 곧 1950년대 요르단의 흑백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청중이 숨죽여 놀랄 모습을 상상했지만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사진 속 사막 왕국에는 바다도 해안도 항구도 없었지만 모든 것을 바꾼 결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숨을 고르고 부드럽지만 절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사진 속 요르단을 보세요. 해안선도 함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미래를 다르게 설계하기로 했습니다. 아카바의 항구를 건설의 목숨줄로 만들었죠. 잠시 멈추어 그 말이 울려 퍼지게 했습니다. 누군가 속삭이듯 정말 요르단인가? 라고 묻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제 첫 반응을 떠올리며 속으로 미소 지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리모컨을 눌렀습니다. 화면이 밝은 무역 차트로 바뀌었습니다. 두꺼운 파란 막대가 해마다 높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요르단의 무역량은 단 20년 만에 5배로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제가 강조하며 짚었습니다. 지도의 빈 공간을 상품과 아이디어의 관문으로 바꾼 겁니다. 관객들의 어깨가 풀리고 자세가 바뀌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사람들은 앞으로 몸을 기울여 변화의 단순한 이야기에 몰입했고요. 심장이 요동치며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화면에는 한국의 화물 물동량 그래프가 색색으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각 수치를 설명했습니다. 2023년 한국은 7억 톤이 넘는 화물을 해상으로 수출했습니다. 이 양은 피라미드 10개 무게와 맞먹습니다. 잠시 그 장면을 음미했어요. 고개를 끄덕이는 이들, 눈이 휘커지는 이들이 보였습니다. 맨 앞줄 학생 한 명은 미친 듯이 필기를 했죠. 목소리를 높여 단호하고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자원이 없다는 말만 받아들였다면요? 대신 그들은 파도마다 기회를 보았습니다. 저는 거대한 컨테이너선의 선체에 부딪히는 파도를 상상하며 파도가 얼굴에 부딪히는 듯한 느낌을 살려 묘사했습니다. 불빛이 다시 어둑해지고 새로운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 석양 아래 솟아오른 크레인, 신생 고래처럼 바다로 내려오는 거대한 선박, 색색의 컨테이너들이 마치 블록처럼 쌓인 장면이었습니다. 숨이 멎을 만큼 장엄했어요. 저는 자부심을 담아 설명했습니다. 이 조선소들은 세계 최대 규모 중 하나입니다. 크레인 하나가 작은 차만큼 무거운 컨테이너를 들어 올리고 한 번에 수천 대의 차를 실을 수 있는 선박을 만듭니다. 그 위용이 가슴에 와 닿도록 잠시 멈췄습니다. 숨을 고르고 덧붙였습니다. 장 교수님께서 한국을 바다를 빌린다고 표현하셨지만 저는 파트너라고 봅니다. 바다의 리듬에 귀 기울여 그 위에 꿈을 쌓는 동반자 말입니다. 잔잔한 웅성거림이 물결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정말 대담했구나라는 생각이 관객 사이에서 흘러나오는 듯했어요. 마지막으로 리모컨을 눌렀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에는 작업복과 안전모를 쓴 남녀 노동자들이 거대한 강철 기둥을 제자리에 안내하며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히고 입가에는 미소가 번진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모든 차트와 통계 뒤에는 의심 대신 희망을 선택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들었을 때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던 사람들이죠. 그 말이 무대 위에 가만히 머물렀습니다. 강당은 완전히 숨을 죽인 듯 고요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청중 한 사람 한 사람과 연결된 기분이 들었어요. 우리는 더 이상 광활한 강당에 낯선 이들이 아니었습니다. 용기와 변화의 이야기를 목격하는 증인이었습니다. 그러다 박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엔 조용했다가 점점 확신에 찬 존중의 박수로 성장했어요. 제 가슴은 여전히 뛰었지만 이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승리의 북소리였습니다. 저는 미소를 띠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번 토론에서 진짜 전환점을 만들어냈다는 것을, 그리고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대를 내려다보며 이모컨을 다시 눌렀습니다. 화면에는 분홍빛 여명이 비치는 고요한 바다와 수평선까지 이어진 줄지어 놓인 해조류 양식장이 떠올랐습니다. 마치 바닷바람이 제 뒤를 따라온 듯 강당 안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마이크에 몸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보물은, 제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바로 생명 그 자체입니다. 청중은 숨을 죽인 듯 정적에 잠겼습니다. 부드러운 파도 위에 작은 부표들이 오르내리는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 아래 굵은 해조류 줄기가 깃발처럼 물결쳤습니다. 저는 목을 가다듬고 말을 이었습니다. 작은 한국 어촌 마을에서 제가 말했습니다. 어민들은 얕은 바다에 해조류를 심었습니다. 빠른 이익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향과 지구를 지킬 기회를 본 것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해조류를 돌보는 어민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햇볕에 그을린 희망으로 빛나는 얼굴들 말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넘기자 커다란 기업 사무실 사진 위에 7조 원 특허 제안이라는 문구가 굵은 글씨로 깜빡였습니다. 대기업들이 그 마을의 해조류 특허에 7조 원을 제안했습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그 돈이면 새 항구를 짓거나 수백 척의 선박을 살 수 있는 금액이죠. 저는 청중이 그 금액의 무게를 느끼도록 잠시 멈추었습니다. 제 목소리에 힘이 실렸습니다. 하지만 어촌 주민들은 거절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해조류가 돈 그 이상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해조류는 그들의 미래이자 지구의 미래였으니까요. 몇몇 사람이 의자 앞으로 몸을 기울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는 이어 나갔습니다. 과학자들이 이 야생 해조류 품종을 연구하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암세포를 억제하는 화합물을 발견했고 수백만 명을 먹여 살릴 영양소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해조류가 탄소를 흡수한다는 사실을 알았지요. 한국에서만도 매년 800만 톤이 넘습니다. 저는 공기 중에서 붙잡혀 풀려난 듯 해조류 잎에 매달린 탄소 분자를 상상했습니다. 맑은 바닷물과 끝없이 펼쳐진 해조류 밭을 떠올리며 깊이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리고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매년 800만 톤의 탄소를 생각해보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건 마치 뉴욕시 전체 크기의 숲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매년 말입니다. 청중 사이에서 놀라움의 웅성거림이 퍼져나갔습니다. 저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숫자는 컸지만 메시지는 단순했습니다. 자연이 세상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었죠. 장 교수님, 제가 앞줄을 향해 말했습니다. 바다를 단지 영토로만 본다면 바다가 가진 가장 큰 선물을 놓치게 됩니다. 바다는 우리에게 성장과 나눔, 생명 보호를 가르칩니다. 잠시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화면이 다시 바뀌었습니다. 구명조끼를 입은 아이들이 해조류를 모으고 흰 가운을 입은 과학자들이 현미경 아래 샘플을 살펴보고 해변가 식탁에서 해조국을 끓여 먹는 가족들의 모습이 생생하게 펼쳐졌습니다. 장면마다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이미지가 말을 마친 듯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저는 덧붙였습니다. 한국은 자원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자원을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사람을 믿었고 바다의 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슬라이드를 끄며 제 맥박은 여전히 빠르게 뛰었지만 목소리는 차분해졌습니다. 강당은 폭풍 후의 고요처럼 잠잠했습니다. 그러다 조용한 박수가 시작되었고 점차 규칙적인 박동으로 커져갔습니다. 저는 깊이 고개 숙여 인사드리며 안도감과 자부심이 온몸을 감싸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의심에서 가능성으로, 무시에서 이해로 넘어섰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바다, 그 신비와 힘으로 가득한 존재가 우리 모두에게 전해준 교훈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폭풍 같은 해조류와 탄소 포집 데이터가 지나가자 저는 잠시 멈추고 고요함이 무대에 감돌게 했습니다. 심장은 여전히 두근거렸지만 청중들의 분위기가 바뀌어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의자에 앉은 얼굴들이 의심에서 호기심으로 옮겨간 듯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숨을 고르고 이모컨을 한 번 더 눌렀습니다. 스크린이 밝은 색감으로 물들며 서울의 넓은 광장 한복판에서 수백 명의 학생들이 K-팝 음악에 맞춰 단체 춤을 추는 영상이 재생되었습니다. 학생들은 같은 재킷을 입고 하나의 몸처럼 움직였어요. 팔은 크게 휘저으며 발은 리듬에 맞춰 구르고 머리는 완벽한 호흡으로 끄덕였습니다. 스피커를 타고 전해진 경쾌한 비트는 발을 저절로 두드리고 싶게 만들었습니다. 저도 한밤중에 비슷한 영상을 보며 음악과 춤이 얼마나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지 놀랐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조금 다른 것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더 가벼운 목소리로 설레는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문화는 바다처럼 우리를 연결합니다. 영상 속 학생이 휴대전화 카메라를 향해 웃으며 노래하는 장면이 클로즈업되자 마치 그 열정이 이곳까지 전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인기 한국 드라마의 한 장면이 이어졌습니다. 황혼 무렵 분주한 시장 거리가 보였어요. 주황빛 등불이 빛나고 떡볶이와 만두를 파는 포장마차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랐습니다. 젊은 연인이 한 그릇을 나눠 먹으며 웃고 있었고 김이 그들 얼굴 주위를 구름처럼 감쌌습니다. 저는 세세히 설명했습니다. 따스한 조명, 가족들의 떠들썩한 대화 소리, 매콤한 떡볶이 향기를 느껴보세요. 한국의 이야기는 이런 맛과 색채, 그리고 순간들로 전해집니다. 몇몇 대표들이 미소를 띠며 앞으로 몸을 기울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데이터에서 감정으로 넘어가는 이 순간의 짜릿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계속했습니다. K-팝과 드라마가 전 세계로 퍼져나갈 때 그것들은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배를 타고 여행합니다. 컨테이너는 전자제품을 실어 나르지만 아이디어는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더 빠르게 이동하죠. 곧 화면에는 서울, 부산, 인천이라고 쓰인 화물선 위에 음악 노트와 필름릴, 아이콘이 떠다니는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 유럽에 도착한 스마트폰이 가득 실린 배를 상상해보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 스마트폰으로 사람들은 K-팝 영상을 스트리밍합니다. 같은 배에는 교과서가 실려 아프리카로 가고 그곳 교사들은 한국 드라마로 언어를 가르치죠. 문화는 파도를 타고 전선 위를 타고 퍼져나갑니다. 한 대표가 손을 들었지만 저는 미소 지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이어나갈 테니까요. 인하대학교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를 소개했습니다. 스페인 교환학생이 어린이 만화 노래를 따라 부르며 한글을 배웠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녀의 발음이 교과서 덕분이 아니라 노래 속 리듬을 느낀 덕분에 완벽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떠올리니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다음 제 경험을 나눴습니다. 제가 2년 전 부산에 도착했을 때 낯선 글자와 소리에 둘러싸여 길을 잃은 기분이었어요. 번역 앱을 깔았지만 진짜 도움이 된 건 길거리 공연자의 어쿠스틱 기타로 연주한 한국 발라드 커버였죠. 그 멜로디가 제 불안을 달래주었습니다. 공원에서, 부두에서 사람들이 모여 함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며 음악이 어떤 장벽보다 빠르게 연결해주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잠시 목소리를 낮추고 말을 이었습니다. 한국은 항구를 통해 세상을 초대하지만 제가 말했습니다. 이야기를 통해 문을 엽니다. 저는 전 세계 가족들이 거실에 모여 TV로 드라마를 보며 낯선 인물들과 함께 웃고 울던 장면을 묘사했습니다. 그 공유된 감정이 공감을 키웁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바다처럼 우리의 마음도 친절과 이해의 물결을 담아 나를 수 있음을 일깨워주죠. 마지막으로 화면을 끄고 마이크에서 한 걸음 물러섰습니다. 강당은 이전보다 더 조용해졌지만 부드러운 온기가 퍼지는 듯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제 가슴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순간 데이터와 문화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 같은 파도의 두 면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협력이란 자원뿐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와 노래, 그리고 희망을 나눌 때 비로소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마이크에서 한 발 물러섰습니다. 다리는 여전히 떨렸지만 마음은 차분하고 단단했습니다. 강당의 조명이 다시 환해지자 앞줄에 앉아 계신 장하오엔 교수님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표정을 읽기 어려웠지만 이내 교수님의 어깨가 풀리며 몸을 뒤로 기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고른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포럼은 의심의 말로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러나 희망으로 끝맺습니다. 저는 강당을 한 바퀴 둘러보며 각국 대표들의 눈을 마주했습니다. 그들의 호기심과 존중 어린 시선이 제게 되돌아오는 듯 느껴졌습니다. 마치 제가 처음 제주도의 맑은 바다에 뛰어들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긴장되었지만 설레었지요. 지금 저는 똑같은 설렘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단지 이번에는 새로운 시작을 향한 설렘이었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보냈던 마지막 밤의 작은 의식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어부들과 젊은 학생들이 항구에 모여 등롱을 띄웠습니다. 각 등롱에는 깨끗한 바다, 건강한 해산물, 그리고 나라 간 우정이 더 깊어지길 바라는 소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설명했습니다. 어두운 바다 위로 부드러운 주황빛 불빛이 흩어지고 애잔한 플루트 선율이 흐르며 짭짤한 바닷바람에 조용한 웃음소리가 실렸다고요. 저는 소원을 담아 문화를 잇고 바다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제 등롱을 띄웠다고 전했습니다. 등롱이 밤바다 위를 떠다니며 제가 말했습니다. 저는 모든 나라가 마치 등롱처럼 나눌 빛을 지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그 빛을 모으면 온 세상이 볼 만큼 밝은 빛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잠시 멈추어 이야기가 공기 중에 떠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장 교수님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장 교수님, 교수님께서는 한국이 바다를 빌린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존중하는 것은 빌리는 것이 아니라 지키고 길러 나가는 것임을 보았습니다. 한국은 의심을 행동으로, 항구를 문화의 그릇으로, 해조류를 탄소 흡수의 희망으로 바꾸는 법을 알려주었습니다. 교수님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마치 이 모든 생각을 이제야 받아들이는 듯 보였습니다. 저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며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경쟁자가 아니라 같은 바다를 공유하는 이웃으로 함께 서 있습니다. 바다는 국경을 모릅니다. 소금과 이야기와 꿈을 실어 나르는 자유로운 물결입니다. 조용한 박수가 흘러나왔고 곧 부드럽고 따뜻한 박수갈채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기쁨의 눈가가 촉촉해졌지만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장 교수님의 차가운 말에 느꼈던 부끄러움이 자부심으로 바뀌었습니다. 한국의 성취를, 요르단의 도전을, 그리고 제 용기를 스스로 칭찬했습니다. 박수는 기립박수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깊이 한번 허리 숙여 인사드린 뒤 고개를 들어 강당에 계신 모든 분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순간이 우리 모두의 것이었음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데이터와 문화, 그리고 공유된 희망으로 엮인 보이지 않는 실이 우리를 하나로 연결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무대를 내려오려던 찰나, 한 젊은 한국 대표님께서 다가와 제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그녀의 눈은 반짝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녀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덕분에 우리가 목소리를 찾았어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그 손을 꼭 잡아드렸습니다. 이 포럼이 단순히 바다나 자원에 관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용기와 이해를 찾아가는 자리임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시원한 보스턴의 밤 바깥으로 걸어나왔을 때 저는 잠시 멈춰 서서 귀를 기울였습니다. 멀리서 항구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부드럽지만 규칙적인, 마치 심장 박동 같은 소리였어요. 저는 눈을 감고 그 리듬에 제 모든 배움을 실어 보냈습니다. 의심이 발견이 되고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일으키며 우리가 등롱을 띄우듯 빛을 나눌 때 서로를 이끌어준다는 것을. 저는 손에 든 등롱을 꼭 쥔 채 호텔로 돌아가는 길을 걸었습니다. 내일 떠오를 태양을 기다리며 바닷바람이 새로운 프로젝트와 파트너십, 그리고 이야기를 약속하는 듯 속삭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미소를 지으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여정, 어떠셨나요? 작지만 강한 한국의 해양혁신은 바다를 단순한 영토가 아니라 생명과 문화를 잇는 통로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통해 어떤 영감을 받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면 우리가 함께 바다와 사람을 잇는 희망의 물결을 확산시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